아우, 아, 눈에 눈 들어갔어.
눈 엄청 오네.
눈 엄청 오는데 진짜? 그래도 도착했다 무사히.
Oh my little dog.
여기는 속초
중앙시장.
안쪽에 양말이랑 이런 거. 양말 여기 안에 있어.
근데 이거 찌고 바로 가져가서 먹어야 돼.
이쁜데?
방금?
어. 귀여워.
얘도 앞에 남긴 하는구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사장님. 많이 파세요.
신발은 왕자 신발.
근데 내가 알바한테 짜증나는 게 원래는 안 나오려고 전화하려 했는데.
와.
아니네. 쟤도 안 나가 너무 미끄러지네.
그렇구나, 도와주는 와우.
오. 이거를 일부러 줘.
여기는 밥 먹으러 가기 힘들다.
여기는 한국이 아니에요.
이곳은 진짜 강원도 눈이 엄청 무섭지.
이게 K 강원도의 눈이다.
K 강원도 그치?
응, 배경이 너무 이쁘다.
짬뽕 먹으러 갑니다. 교동 짬뽕.
문이 닫았다. 겨우 찾았다 밥집. 시장 사장님들이 추천해주신. 여기 밑반찬도 되게 잘 나오네. 멸치랑.
밥집이랑 쌈밥집이랑.
응.
오늘 정말 고생들 많으셨고 고맙습니다, 다들.
그 white?
네.
아이고 진짜 잘 먹나 보다. 빵빵하다 고기.
귀여워.
이 찜기가 있고 대박이야 진짜.
내 머리.
와.
스페인에서 사온 스파클링 와인 딴다. 딴다. 오.
Wow. Merry Christmas. 띵 넷플릭스 띵 하는 거?
응. 나도.
나왔다. 나왔다. 감사합니다. 정말. 오, 진하다, 진하다. 와.
오, 짬뽕.
회오리를 딱.
오. 아니, 우리 건배. 같이 우리도 쪄줘. 건배.
아, 술 마시면 안 되는데.
두 분이서 우정 다지세요. <laughs> 어우, 잘 먹었다.
야, 진짜 멋있어. 야, 너네 사진 찍어줄게.
뭐야, 가을 동화야? 겨울연가야?
오. 여름아, 여름아, 낙산사묘. 미야오, 미야오, 미야오.
갈매기들 엄청 많아.
어. 우와, 예쁘다. 간다!
엥? 아이고, 왜 겁내? 겁내면 안 되지.
아, 손 시려.
와.
와.
눈 내린다 이거. 동영상인데? 써피비치!
아. 여기 안쪽 자리 예쁘네.
맛있나요? <laughs> 다 먹었다, 진짜.
미션 컴플리트.
너무 추워. 빨리 가자. 진짜 2박 3일 동안 덕분에 진짜 너무 잘 놀다 간다, 진짜. 그래도
내가 더 많이 사랑한 죄, 널 너무나 많이 그리워한 죄, 난 너로 인해 그 죄로 인해 눈물로 앓고 있다고 이렇게.
와, 진짜. <laughs> 와.
저도 가수인가요?
아, 어?
저도 가수예요?
남자의 노래 인정, 진짜.
어제의 시대는 지났어.
빠이, 빠이.